손호준 씨가 저기 맞춤법 틀리는 거 아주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새벽을 어이로 쓰고. 그래서 이제
심혈을 기울여를 심열을. 심열을.
많이 틀리는데 또 쓰기도 많이 씁니다.
예.
요즘 많이 좀 고쳤어요?
네.
그래요?
그래서 글을 잘 안 써요.
그래, 안 쓰는 게 나아. 그러니까.
요즘 잘 안 쓰는.
이거 몰라서 심열을 이렇게 쓴 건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좀 헷갈리는 것들은 있어요. 그러니까 새벽 같은 경우도 아인지 어인지 헷갈리긴 했었는데 전 이상하게 헷갈리면 어이를 많이 써요. 이게
아, 그냥 대충 때리는구나.
야, 헷갈리면 아이를 써야죠.
어이가 되게 좀 글씨가 이뻐 보이더라고요.
아니, 최근에 틀린 거 뭐야? 최근에 틀린 거.
최근에는 또 멤버 한번 틀렸다가
멤버를 아이로 썼어?
아이 멤버.
그거는 또, 아!
아, 정말.
야!
이 멤버는 또 아이가 또 안정적이더라고요.
오늘 중간중간.
아, 이건 무슨 논리야.
야, 진짜 한글을 창제하시네.
아하.
예전에 이제 아까 손호준 씨 처음 만나 뵙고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연기를 하는 걸 계속 봐오긴 했었는데 이제 바람이라는 영화에서 저는 당연히 부산 분인 줄 알았어요.
아, 바람.
근데 응사를 보는데 또 전라도 사투리를 너무 완벽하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 저 사람은? 알고 보니까 광주 분이시더라고요.
근데 언어에 약간 그런 거에 좀 재능이 있나 봐요. 잘 따라하고.
이상하게 그런 센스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거를, 아니, 새벽을 이렇게 쓰나, 근데?
맞춤법 말고는, 야, 말하는 건 되는
쓰는 건 안 되는데 말하는 건 잘합니다.
이게
거야.
그러니까는.
회화에 강한 거야, 회화에
회화에 강해. 회화.
그 센스는 되는 거야.
진짜.
경상도 사투리 쓰면 어떤 톤이 나오나요?
정우 형이랑 같이 가면서 또라이야 또라이야 야 진짜 그래도 막 딴 데 갔다 해야지 라면 먹고 왔다는 게 말이 되나? 내가 타도 조지겠다. 뭐 이런.
약간 톤이 바뀌네.
요걸 전라도 사투리로 하면?
전라도는 약간 좀 더 공격적이에요.
어떤 식으로?
해주세요, 해주세요.
그러니까 만약에 그
그 의미를.
또라이야 또라이야 야 진짜 그래도 막 다른 데 갔다 해야지 라면 먹고 왔다는 게 말이 되나?
말해나.
야 라면이 맛있으니까 그럼 먹으러 가지 뭐 이런.
야, 왔다 갔다 하네, 혼자서.
자, 손호준 씨가 차기작으로 제일 먼저 선택한 것이 뮤지컬입니다.
이게 요셉 어메이징이라고요.
어허.
네.
그 힐링이 되는 가족끼리 보면 좋은 작품이거든요.
근데 첫 무대 서자마자 실수를 해가지고 뭐 완전 멘붕이었다는 얘기가
네.
어.
네네.
있거든요.
프롤로그라고 처음에 등장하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등장을 해요. 저는 다 불렀어요. 저는 노래를 다 부르고 노래를 끝! 하고 딱
어.
딱 했는데.
했는데 뒤에서 계속 노래 계속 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어.
어떻게 돼? 뭐지? 하고 이렇게 뒤를 살짝 둘러봤는데 가운데를 빼먹고 음이 비슷하니까 끝에 거를 그냥 여기다 딱 붙인 거예요.
어. 어. 어.
그거 한 번 더 해야지.
미리 갔다 왔구나.
어.
네, 그래서 그 이제 무대 뒤로 돌아가서 아 큰일 났다, 어떡하지? 틀렸는데 그 한 번 틀리고 나니까 두 번, 세 번은 쉽게 틀릴 수 있더라고요.
아니, 그나저나 우리 저기 응사 끝나고 지금 CF 좀 많이 찍었죠?
네, 5, 6개 정도.
몇 개 찍었어요?
5, 6개.
아, 많이 찍었네.
바로는.
바로가 지금 우울해.
바로 몇 개 지금 있어요?
바로 지금 응사로는 없어.
저는 아직
아, 아니, 저 응사로 지금 제일 많이 찍은 사람이 누구죠?
성균이 형 아니면
그리고 고아라도 많이 찍고.
구하라.
예.
아하.
아라는 지금 이제 미친 듯이 찍고 있어요.
미친 듯이.
아, 미친 듯이.
나 CF 보면 미친 듯이 찍어봤으면
<laughs>
그러니까요.
좋겠네, 진짜.